1958년 일본에서 껌, 초콜릿 시장을 평정한 격호는 문득 고향을 떠올렸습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에도 회사를 세워야 하지 않나? 한국에서는 1945년 광복 이후 일본과 단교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해 그는 동생 신철호에게 한국 현지에 화학회사를 설립할 것을 지시합니다. 그렇게 탄생한 곳이 바로 롯데화학 주식회사. 하지만 1966년부터 시작된 형제간 불화로 롯데화학은 결국 해산 위기에 놓이고 맙니다. 그 무렵 1965년 6월 22일 한국에서는 한일 양국은 국교정상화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비록 식민 지배에 대한 공식 사과는 없었지만 5억 달러 규모의 경제협력 자금이 포함되었고 일본에 뿌리내린 재일교포 사업가들에게도 한국 진출의 문이 열렸습니다. 당시 박정희 정권은 나라를 살리기 위해 해외 유력 재일교포 기업인들을 초청해 투자를 권유했습니다. 이때 정부는 신격호에게도 귀국을 권유하게 됩니다. 그는 일본에서 껌초콜릿 시장을 평정하고 제과업계 1위 기업을 경영하고 있었지만 당시 박정희 대통령의 부름을 받은 격호는 이 정부의 제안을 단순히 투자 기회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내 조국은 아직 나를 필요로 한다. 격호는 소명감을 가지고 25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갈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롯데는 일본에서의 혁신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시장에서도 새로운 역사를 쓰기 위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